안녕하세요. 청주열린도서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제사의 한 획을 그은 기업가들에 대한 도서를 소개합니다. 베조스 레터와 워런 버핏의 주주서한입니다. 첫 번째 도서는 베조스 레터입니다. 일론 머스크, 스티브 잡스, 빌 게이츠만큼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세계적인 기업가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제프 베이조스. 그가 차린 기업은 초창기 인터넷 서점이었지만 지금은 지구 최고 인터넷 전자상거래 회사로 성장하여 세계적인 기업으로 자리를 차지합니다. 평범함 속의 기발함을 찾아내 모두의 인정을 받은 한 사람의 이야기, 베조스 레터를 첫 번째 도서로 추천합니다. 두 번째 책은 워런 버핏의 주주서한입니다. 워런 버핏은 전 세계 시가총액 10개 기업 중 유일한 금융부분 기업의 수장입니다. 그만큼 그의 투자 철학은 매우 높은 가치를 자랑하는데요. 수많은 투자서 중 한 권을 고르자면 단연 이 책이 될 거라며 그는 자신의 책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확고한 투자 철학이 담긴 워런 버핏의 이야기를 통해 피해갈 수 없는 투자를 최고의 전문가의 눈으로 보면 어떨까요? 투자의 기초를 쌓고 싶은 분들을 위한 전문가의 조언, 워런 버핏의 주주서한을 두 번째 도서로 추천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제사의 한 획을 그은 기업가들에 대한 도서 두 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예술사의 한 획을 그은 인물에 관한 어린이 도서 두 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